스튜디오 W에서 새로운 업데이트 클래스 소식 근거리 전사, 광전사인지 전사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광전사인 것 같아요. 이름은 전사인데 신규 클래스가 나온다는 소식과 이제 뭐 하이네 업데이트 소식도 있었죠. 좋은 소식들을 전하면서 우리 무과금 소과금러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이제 사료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것 외에 지금 보이는 이제 뽑기권 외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이제 탈리스만 조각들도 어제 많이 줘가지고 지금 모아놨습니다. 그 외에 마데나라든지 이제 명코 이런 코인들 그리고 주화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줬는데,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처음 준 거예요. 전설 포인트, 합성 포인트를 마법 포인트 하나, 마법 인형 포인트 하나, 변신 인형 포인트도 하나 주고 이제 영웅 포인트도 3점씩 추가로 줬는데 그거까지는 제가 먹은 상태고, 엘릭서도 추가적으로 하나 줘가지고 이미 먹어서 지금 빨간불 들어왔죠. 그래서 이번에 받은 사료들 한번 까가지고 어디까지 나오는지 한번 맛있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최대 희귀급 주는 것들은 그냥 빠르게 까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이거 다 까지고 저거 이제 뭐냐 오늘 사전 쿠폰 이벤트로 주는 코인으로 제작 가능한 거 그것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불, 이거 빨간불 황금빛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뭐 줘봐야 희귀가 최대이기 때문에 막 까겠습니다. 자, 10장에서 희귀 하나 나왔고요. 이 일반 카드에서 희귀 하나면은 희귀 한 장 나왔다? 그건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11회권도 10장 이상 모이면은 뭐 110회권 뭐 이런 걸로 안 나오나? 그죠. 투사 하나 나왔습니다. 아, 다음 카드다 아직. 이걸 다 까고도 이제 더 중요한 거는 합성. 합성이 좀 많이 중요하죠. 합성에서도 많이 나오니까요. 뭔가 이렇게 까고 있으면은 내가 뭔 핵과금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어요. 자, 일단 또 까주고요. 스킨도 많이 줘가지고 이번에 좋습니다. 저 혹시 건우님 어서 오시고, 저번에도 저랑 똑같은 말씀 하셨는데 살짝 그 빌런 느낌이신가? 아니면 저 뭐 후드집업 장사를 하시는 분인가? 의류 판매업자십니까? 가지고요. 자, 이번에는 20장. 네, 스포티지 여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어서 오시고요. 어제 먹은 우리 맛있는 사료 어디까지 맛있을지, 과연 전설까지는 try가 가능할지. 자, 보자. 뭐 빨간불이 일반 카드이기 때문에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빨간불 나온다? 이거 희귀 나온다? 그거는 정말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그냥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됩니다. 예, 6회권이기 때문에 또 여기서 뭐 희귀 확률이 0.08% 정도 되려나요? 확률표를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기 때문에.
우리 핵가금러분들도 현재 뭐 1억, 2억 해가지고 요새는 뭐 현질을 그 1억을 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더라고요. 뭐 30분 이상 걸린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시간도 시간일 뿐인데 이 또 만들어가지고 카드 까는 것도 문제고, 그리고 합성하는데도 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특히나 마법 인형 같은 경우는 합성이 스킵이 없어. 그 다 봐야 돼. 시간이 좀 delay가 큽니다. 야, 50장씩 또 100장 또 언제 까냐? 그래도 이거 자동 스킵 예전에 좀 나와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긴 했는데 까는 것도 상당한 일입니다, 진짜로. 자연으로 전설 나올 수 있는 기회는 저거 최상급 변신 인형, 마법 인형 300번씩 있기 때문에 33회, 33번, 33번 총 6회, 아 33개씩. 어제 보고 있는데 저희 서버 보고 있는데 자연으로 먹은 사람이 또 있긴 하더라고요. 전설을. 아, 변신 전설 먹은 사람 보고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다들 저기 식사는 하셨습니까? 제가 아침 8시 넘었으니까 밥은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6시 반에 오픈인지 모르고 더 자다가, 아니 제가 뭔가 꿈에서 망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꿈에서 점검 시간이 7시 반까지야. 그리고 좀 자다가 깼는데 깬 상태에서 살짝 거기서 꿈을 꾸더라고요. 점검 시간이 늦춰져서 8시로 바뀌었다. 그리고 그 꿈에서 또 다 살짝 그 잠결에 8시 10분으로 바뀌었다라는 그 대가리에서 인식이 그렇게 착각 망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실제로는 6시 반에 서버가 열렸죠. 그래서 컴퓨터 앞에 딱 가니까 뭐야 서버 열렸네 하고 예, 잠자면서 헛것을 생각하고 보고 <laughs> 씹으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면서도 리니지, 아, 컬렉션 먹었죠. 예, P30까지 증가했습니다. 자면서도 망상에 빠져가지고 리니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좋습니다. 스킨 카드이기 때문에 희귀만 나와줘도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요 부분은 이제 나온 애들은 다 이제 포인트, 합성 포인트 저거 점수 올려가지고 다른 애들 레벨 안 오른 낮은 애들 올려두도록 합시다. 전사 이거 봐요. 제가 이거 카드깡 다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어떻게 사용을 하냐 보시면은, 자, 스탑해. 기다려봐. 스탑해. 스탑해. ESC 눌러줍시다. 야, PV1대 필요 없는 거. 자, 제작을 해서 이제 이벤트 들어가서 이제 이거를 제작을 하시면은 뭐 주잖아요, 코인. 방금 말씀하신 게 전사의 금화는 어떻게 사용해요? 지금 전사의 금화를 들고 계십니까? 보통 이거를 이제 출석 코인을 이거 사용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출석 들어가시면은 이걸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전사의 금화가 어딨지? 잠시만요. 전사의 금화가 어떻게 생긴 거야? 전사의 금화. 전사의 금화를 혹시 들고 계십니까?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전사의 금화 저는 없는데 왜 나만 안 줘? 저게 맞다면 출석 란에 들어가셔서 코인 등록하시면 됩니다. 스킨 뽑기인데 지금 희귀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작이 안 된다. 그거는 업데이트 이후가 이번 지금 업데이트 이후인지 아니면은 다음 이제 클체 때 업데이트 이후인지, 클체란다. 새로운 클래스 나올 때 그때 업데이트 이후일 수도 있어요. 이게 보니까 업데이트 이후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업데이트 이후가 오늘인지 아니면은 클래스 나왔을 때, 신규 클래스가 나왔을 때 그 업데이트 이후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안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저 이벤트 한다. 저기 뭐냐, 장비란이 부족해서 못 받았을 수도 있는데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희귀 스킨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50장 갔나요 이제?
더 안 나오네요. 자, MK4 여기까지 챙겨가면서, 이거 뭐야? 6회권에서 보고, 요거 오늘 뭐 하루 그냥 공짜로 주는, 우편함에서 주는 거 받은 건데, 여기서 과연 해골이 나오나? 아, 아쉽지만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희귀라도 나쁘지 않다. 공짜로 준 거 우편함에서 받은 건데, 아까 전에 좀 전에 접속했을 때 받은 거. 자, 일단은 스킨부터 한번 뽑아줄게요. 스킨부터. 아니다, 6회짜리부터 뽑자. 6회는 그래도 6회 한 개 6회 먹고 싶네. 야, 두 번째 반에 빨간불. 요거는 하나씩 보기는 좀 빡세니까 요거 그냥 넘겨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보고. 아가리 벌려. 공짜로 준 거 희귀만 나오고 합성으로 전인을 건졌다고요? 영인이 아니라? 야, 대박 나셨네? 전인으로? 합성으로 전인이요? 영인이 아니라? 대박 나셨는데? 야, 전인을 건지셨으면은 그러면 완전 뽕 뽑았죠? 야, 대박. 합성으로 전인을 건지셨다? 너무 잘 뽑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이제 다시님. 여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인형은 놔줍시다. 시어! 시어가 나온 지 꽤 됐는데 옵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시어가 제일 쓸데가 없었나요? 시어 한번 봅시다. 마법 인형 들어가면은 시어가 어디 있지? 시어가 PVP. PVP용이고, 아, 이거는 이제 뭐 그래도 제일 나중에 나온 거라서 경험치 효율이 제일 좋긴 하네요. 이거 사냥할 때 쓰시면 되겠는데? 사냥할 때 경험치를 조금이라도 수급할 수 있으니까 저 사냥할 때 쓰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경험치 수급이 다른 이제 데스나이트는 100%예요. 처음에 나온 이제 전인 데스나이트는 경험치 100% 15% 차이이기 때문에 사냥하실 때 이제 경험치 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옵션이 좀 많이 안 좋긴 하지만 경험치를 좀 많이 최대로 지금 전인 중에 제일 많이 주기 때문에, 그죠? 컬렉으로 따지면은 데스가 제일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뭐라도 하나 건진 게 어딥니까? 우리 무과금 소과금들이 전인이라도 하나 건지면 개꿀이긴 합니다. 보통, 저는 어제 다른 이제 부캐리 두 개 다 돌렸는데 두 개 다 돌려가지고 합성 다 해서 영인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전변 뭐, 영인, 영변 한 마리 또 안 나오고 딱 그 영인 한 마리 합성을 해가지고 뜨고 자연으로 나온 게 없습니다. 야, 여기는 역시 옛날 그냥 일반 상급 카드라서 잘 안 나옵니다. 빨간 장판도 지금 안 뜨죠? 이 씨부레 너무 안 나오긴 해. 야, 이거 뭐야? 근데 6회권이라서 그렇게 큰 기대는 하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이거 그냥 자동으로 까주는 게 더 잘 나올 때도 있어요.
안 나오네? 괜찮아. 5회권이니까, 아, 6회권이니까 그럴 수 있어. 야, 그렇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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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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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안 주네. 자, 이제 본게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본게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쿠폰. 아, 씨브레. 잠깐만. 이거 제작, 일단 먼저 제작을 한번 해봅시다. 사전 예약, 상자. 다 까서 남은 건 영웅 한 장? 야, 그러니까 은근히 안 준다니까요? 저는 전사 코인을 안 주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전사의 금화, 이거 말씀하신 건가? 제작. 일단은 출석 들어가서 이거 넣어주고, 혜택 받아주고요. 그리고 제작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봅시다. 이 코인으로 제작 들어가면은 만들 수 있다고 나오는데, 여기가 아니고 이벤트. 이벤트. 이거 새로 나왔나 보다. 이거 원래 없었는데 제작 가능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전사 코인은 다음 클체란다. 왜 자꾸 클체 입이 붙은 거야? 금도끼, 은도끼, 가오. 피랑 엠피랑 물방, 근댐. 요거는 은도끼는 물회, 경험치. 자, 뭘 올려야 되냐? 이거를 근데 단계가 있는 거 보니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자. 이게 나중에 최후 단계까지 간다고 하면은 솔직히 저는 이게 좋을 것 같거든요. 경험치 보너스를. 근데 보유 옵션, 사용 시간이 있구나. 저는 더 보지도 않고 요거 그냥 챙겨갈게요. 나는 이게 나은 것 같아. 금도끼보다 은도끼가. 야, 근데 금이 더 좋지 않나? 자, 혹시 이거 지금 아시는 분 계십니까? 최후 옵션을 제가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보고 일단 카드를 다시 까도록 합시다. 스킨 뽑기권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변신 뽑기 11회. 이것부터 가야겠다. 은도끼, 그죠? 은도끼가 좋죠. 경험치 조금이라도 챙겨가는 게 좋다니까요. 탈리스만도 시원하게 말아드셨구나. 저도 지금 탈리스만도 도전을 해야 하긴 합니다. 야, 빨간불이 너무 안 나온다. 11회권 계속 나오는데 또 지금 뭐 나오는 게 없어요. 야, 너무 안 나오는데? 자리가 9대인 건지.
변신을 합시다. 아, 이거는 기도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스킬 빼주고 변신해서. 아니 이렇게 이 정도로 지금 빨간 장판도 너무 안 나와요, 이거. 신년 변신한 다음에 기도를 드려야 돼. 여기 장소가 기도하는 자리예요, 기도. 하늘에서 지금 불빛이 쫙 내려오고 있죠. 기도를 열심히 드리고. 자, 누르면 과연 빨간 장판이 안 나오네요. 자, 세 번까지 또 눌러보고. 야, 이거 너무 안 나온다. 이럴 때 기도 한 번 더 드려. 이거? 큰일 날 사람이에요. 야, 장판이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야, 마지막까지 안 줍니다. 그래도 스킨이라도 뭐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큐브 뭐야? 이거 시간마다 쓸 수 있는 건가? 이거는 빨리 써주도록 합시다. 시간이 하루마다, 거의 22시간마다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눌러줍시다. 강화! 공짜로 이거 확률은 100%일까? 봐보겠습니다. 일단. 마법 인형도 여기서도 안 나온다? 야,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죠. 20화 동안 희귀도 한 장 안 나오면은 설마 빨간 장판 나왔다. 그렇지. 해골 불어줄 거지? 언니야, 해골 불어줘라. 어? 아하. 야, 그래도 저기 영웅 한 마리라도 챙겨가긴 해야 되는데, 야, 자연으로 나오는 게 지금 희귀다리밖에 없는데 그 희귀도 지금 안 나와요. 야, 너무 안 나오는데? 야, 이게 너무 제가 가짓수가 많다고 막 가는 것 같아. 보니까 여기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게임 접속 종료를 해버렸네? 자, 성당을 가봅시다. 우리 아덴마을, 우리 석고대제도 한번 해주고. 자, 되나? 아, 오늘 이벤트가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죄 없는 자, 죄 없는 자 살아남을 것이다. 자, 이 성스러운 성당에서 기도 한번 싹 해주고, 자, 다시 까도록 합시다. 자, 부금 좋아요. 두 장, 세 장, 네 장까지 까주고, 11에 1에도 안 나오면은, 야, 빨간 장판 그래도 하나 더 줘라. 야, 이거 너무 안 주는데? 마지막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에 과연 영웅이라도 하나 건져갈 수 있을지. 제 인형인데 과연 나오려나. 해골 하나 불어주면은 좋으련만. 아하, 이거를 안 줘요. 또 안 줍니다. 자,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스킨 뽑기. 이거 10장부터 까줍시다.
하지만 아직 꺾이면 안 됩니다. 왜? 최상급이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안 줘? 줘라. 줘! 야! 바로 봐, 씨부레. 와. 마지막. 아하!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아하. 와, 이거를 이렇게, 야. 이거를 다, 재물 삼았다고 치고, 최상급에서 기운을, 이 엿 같은 기운을 받아서 최상급에서 한 땀 한 땀, 까보겠습니다. 혹시 몰라. 자연산, 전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확률은, 야, 뭐야? 나 이 손가락 처음 보는데? 원래 스킨 뽑기 할 때는 손가락이 다른가 봐요. 나 이 손가락은 처음 본 것 같아. 야, 모습도 여기서 얘가 아가리 벌리나 봐요? 하하. 야, 영웅 스킨 하나 마리, 이거 마법 인형인가? 아, 변신. 어허, 바로 나왔어. 변신 영웅 스킨 한번 가지고 싶었는데 잘 안 주네요. 요거는 마법 인형인데, 아하, 이거를 자꾸 영웅 한 마리도 안 내어주고 이거를 주기 싫다는 건지. 기운 빠졌어. 자, reduction, PV reduction 1. 자, 물회, 와, 1%? 와, 너무 좋다. 물회까지 챙겨가면서 기도 한번 스근하게 딱 때려주고, 바로 가, 바로 가. 기도 끝나기 전에. 그렇지. 아, 안 나오네. 자, 3장 남았는데, <laughs> 3장 안에 가져갈 수 있을지. 야, 다 깠습니다. 자, 최상급만 남았죠, 이제. 최상급. 최상급 남은 상태. 마법 인형부터 할까요? 변신부터 할까요? 딱 보니까 지금 마법 인형이 먼저 까달래. 아, 참, 나 진짜. 이거는 가져가야 됩니다. 천천히 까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정말 기운을 모아서. 기회는 총 3번. 그리고 변신까지 합치면 총 토탈 6번. 이 안에 가져갈 수 있는 자연산 전설 확률 0.01%. 그리고 최소 영혼까지 가져갈 확률은 0.91%입니다. 마법 인형부터 갑니다. 자, 첫 번째 try에 안 나왔어요. 이거 뭐냐? 기도를 해라 이 말입니다. 다시 슈! 자, 빨간 장판.
언니! 해골, 해골 불러줘, 씨발, 진짜. 해골 줘, 씨발. 영어 한 마리도 안 주는 게 말이냐. 말이 안 되나, 개새끼야. 한 번 더, 마지막 수. 가는 거야. 가는 거야. 한 마리만 줘. 한 마리만 줘, 이 씨발놈아. 불러. 아! 기도, 기도, 기도. 변신, 변신이 중요해, 변신. 자, 빨간 맛, 빨간 맛인데. 자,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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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내 벌려, 제발 벌려줘. 벌려, 벌리라고! 아하! 숨 쉴 시간이 없어. 바로 돌려줘, 씨발 거. 야, 한 마리, 하나, 제발. 아가리 벌려! 아! 씨발, 진짜. 어, 마지막이야. 기도 세 번 해. 기도 세 번 해. 어? 줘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씨발!